최근 우리는 작업 현장에 중대하고 실질적인 위험을 찾아내서 위험성을 줄이고자 하는 노력을 안전보건 전문기관인 EHS 프렌즈와 함께 진행하였습니다. 이에 대한 성과를 공유하겠습니다. 중소기업의 안전보건은 무엇보다도 쉬워야 하고 비즈니스와 연관되어야 한다는 주제로 발표하겠습니다. 발표는 기업 속의 컨설팅 전략, 위험성 평가, 개선활동, 자율안전보건관리, 그리고 맺은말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중소기업은 안전보건에 관한 전문 지식과 역량이 부족한 것이 사실입니다. 이에 외부 전문가인 EHS 프렌즈의 도움을 받아 위험성 평가와 작업환경 개선에 대한 컨설팅을 진행하였습니다. 우리 오토링크는 산업용 집진기를 설계, 제작, 시공 및 인허가를 종합적으로 수행하고 있습니다. 작업 공정은 크게 제조팀과 시공팀으로 나뉘게 되고, 제조팀에서는 정형 및 비정형 작업 특성으로 인한 위험 요인, 시공팀은 주로 비정형적인 작업 특성으로 인한 위험 요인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안전보건 컨설팅은 크게 세 가지 전략을 통해 추진되었습니다. 첫 번째로 위험성 평가 및 개선의 전과정에 현장협의 및 관리수단 위계의 원칙을 적용하였습니다. 두 번째로 중소기업은 안전보건을 위한 회사 내 재원과 전문성이 부족한 것이 사실입니다. 안전보건 추진 전략이 효과적으로 작동하기 위해서는 비즈니스 골과 관련될 필요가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사람과의 관계 형성입니다. 전문 지식, 기술, 법규. 하지만 차이를 만드는 것은 결국 사람입니다. 저희 회사 대표님과 컨설팅사 대표님은 마음을 터놓고 많은 고민과 얘기를 나누었습니다. 대표자, 관리감독자, 외부 전문가가 함께 서로 다른 경험과 지식으로 위험 요소들을 찾아냅니다. 보이는 위험뿐만 아니라 보이지 않는 위험들을 찾아내고 대표자의 수첩에는 중대하고 시급한 위험이 기록됩니다. 위험성 평가를 통해 발견된 중대하고 실질적인 위험에 대해서는 현장협의와 관리수단 위계의 원칙을 통해 하나씩 개선해 나갑니다. 아직은 많이 부족하지만 회사 내 5가지 Safety Golden Rules를 만들고 지켜나가고 있습니다. 작업 전 TBM 안전조회 활동을 실시하고 있고 안전모, 작업복 등에도 우리는 안전을 시공합니다 라는 회사의 안전보건 방침을 공표하고 있습니다. 우리 회사의 중대하고 실질적인 위험에 대해서는 사고 사례 및 예방법에 대해 유튜브 동영상 교육을 활용하고 있는데 직관적이고 쉬워서 효과적입니다. 화학물질 관리는 비전문가가 하기에는 너무 어렵습니다. 컨설팅사와 함께 톡스프리를 통해 화학물질 구매 저장 사용 단계에서의 화학물질 위험성 평가 및 관리 체계를 마련하였고 관리 우선순위에 따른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외부 전문가의 컨설팅 이후에는 우리 스스로 안전보건 관리를 해야 합니다. 먼저 우리 회사의 중요한 위험에 대해서는 대표자가 직접 영상을 제작하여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생산, 품질, 안전을 통합하여 제한제도를 운영하고 반기 및 연말에 포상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중소규모 회사의 사장님 어느 누구도 직원이 다치기를 바라지 않습니다. 중소규모 사업장이 비즈니스하는 방법은 안전보건에 대한 지원 시스템, 비즈니스 목표와의 관련성, 위험을 찾아내는 방법보다는 어떻게 할지에 집중되고 저비용이어야 하고 동료 조직 및 개인적인 조언에 많이 귀 기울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성과가 더 많은 사업장과 공유되고 일하는 사람이 다치지 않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